치킨교주입니다. 오늘은 몇몇 종류의 개미들을 케어를 해볼까 합니다. 케어를 하면서 다시 저기 선반 위에 올려놓을 거고요. 우선 어떤 녀석부터 할까? 얘네가 뭐였더라? 종류가 많아서 저도 헷갈려요. 이걸 다 안 붙여놨기 때문에. 네, 어우. 자, 이렇게 한 번씩 보면 옆에 다른 개미들 보고 있어요. 황불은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아, 지난번에도 잘못 얘기한 것 같은데. 우선 안 보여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우선 청소기로 사육장을 좀 청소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얘는 사육장을 더럽게 쓰네. 그리고 설탕물 넣기 전에 사육장 내 수분 공급해 줄게요. 네, 수분 넣어줬고요. 자, 군체가 좀 있는데 왜 안 나오지? 군체가 큰데. 병뚜껑에 사랑과 정성을 담아서 설탕을 넣어줬습니다. 이 정도면은 설탕이 좀 이게 수분 증발되고 먹고 날라가도 다시 물만 조금 보충되면 바로 또 설탕물이에요. 자, 그리고 레드러너 로치 조그만 애들이에요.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우선. 그리고 다른 애들과 위치를 바꿔놓을게요, 사육장을. 좀 더 아까 한 마리가 나오는 것 같은데, 잠깐만.
요즘에 일하는 게 있어가지고 연락이 계속 오네요. 자, 이렇게 놓으면 좀 이따 애들이 나와서 먹겠죠. 그 다음에 얘를 옆으로 살짝 옮겨 놓을게요. 그 다음에 다른 애, 콤파노투스 펜시. 하여간 이런 학명이에요. 네, 하여간 이런 학명이고요. <laughs> 학명 너무 어려워. 이걸로 닦아주고. 오씨, 깜짝이야. 자, 얘는 아직 초기예요, 초기. 이런 학명이고요. 자, 얘네들도 똑같이 물을 좀 넣어주고 설탕물을 넣을게요. 아씨, 너무 설탕을 많이 올려놔가지고. 됐어요. 넣어줬어요. 그리고 얘네는 굳었네요, 설탕물이. 다시 새로운 설탕물을 사랑과 정성을 담아서 만들어 줬고요. 이건 아예 빼버릴게요. 그 다음에 로치. 지금 머리를 이렇게 꼭 짓이겨줘요. 그래야지 안 돌아다니거든요, 로치가. 자, 앵무새는 조용하고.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던 사육장. 넌 누구냐? 아, 터키왕 초기 군체예요. 아, 거미가 요즘에 이상한 거미가 생겨가지고 수분 다 빨렸으니까 버리고 이래로 바꿔주고. 사실 얘네가 제일 이쁜 것 같긴 하죠. 여기 옆에 똑같이 물러주고. 아이씨, 잘 안 들어가네요. 됐다. 알이 있어요, 알이.
병뚜껑에다 사랑과 정성을 담아서 설탕물을 만들고요. 앞에 찌꺼기가 좀 있어서 빨아낼게요. 살짝 안에 찌꺼기가 좀 있어서. 자, 설탕물 넣어주고요. 로치 레드러너 한 마리 짓이겨서 줍니다. 거미가 어? 맞는 게 여기 있다. 저는 사실 터키왕이 제일 이쁜 것 같아요. 제가 길러본 개미들 중에. 자, 여기다 다시 걸고 덮어줍니다. 그 다음에 자, 다시 자리를 바꿔서 노랑 미친 애들, Yellow crazy예요. 얘네들은 yellow crazy ant. 한국에서도 유해종이죠. 네. 번식력도 워낙 강하고 퍼지는 속도도 워낙 강해서 전 세계적으로 유해종입니다. 이 녀석들은 대부분. 자, 사랑과 정성의 설탕물 줍니다. 이렇게. 그죠? 핀셋이 있다. 얘네는 다 잘 먹어요. 한 마리 로치. 아직 군치가 조금해서 로치 조그만 거 한 마리 준 것 같아요. 폐는 줬고, 그 다음에 다른 아이를 올릴게요. 얘네는 식성도 좋고 먹성도 좋고 주는 대로 다 잘 먹어요. 와.
어이구야. 나중에 다 라벨을 좀 붙여놔야겠어요. 학명을. 너무 헷갈려서. 자, 얘도 빼주고. 자, 정성스레 만든 설탕물을 넣어줍니다. 오씨. 그리고 로치 한 마리 으깨서 톡. 아, 왜 이렇게 구멍을 못 맞히지? 이게 Yellow Crazy Ant가 워낙 먹성이 좋다고 했잖아요. 지금 이쪽에 다른 애들도 줬어요, 다. 네. 근데 보시면 얘네가 제일 빨리 모입니다, 먹이에. 반응도 제일 좋아요. 그래서인지 번식력도 너무 좋고, 그래서인지 이제 그거죠. 유해 곤충입니다. 유해 곤충. 얘네들은 먹이를 좀 자주 줬어야 되는데, 근데 문제는 또 자주 주면 곰팡이 생겨요. 더 갖고 와야겠다. 어차피 좀 바로 들어가서 잡혔네요? 못 봤는데? 야, 언제 들어갔을 때? 네, 지금 보이는 가운데 있는 녀석이 여왕개미입니다. 알도 있고 고치도 있고 고치들이 토실토실하네요. 자, 또 넣습니다. 죽은 거 한 마리 있는데 꺼내주고. 분해됐다. 자, 로치가 또 들어갔습니다. 한 마리가.
사냥 잘해요. 얘는 진짜 사냥 잘하고 잘 먹고, 다만 너무 많은 로치를 줄 경우에는 구데기 생깁니다. 전체적으로 밥이랑 이런 건 다 좋습니다. 이제 애들 보세요. 얘네가 제일 반응이 좋아요. 괜히 번식력이 좋은 게 아니에요, 진짜로. 살아서 들어갔어. 잡았다. 침으로 찔른다. 찔렀다. 침이 쏘였는지 안 쏘였는지 모르겠네. 밖에서도 지금. 전 개인적으로 이쁜 건 터키왕이고 먹이 주거나 기를 때 반응 좋은 건 얘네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한 마리가 여기 또 있는데? 자, 먹으라고 이제 갖다 주는 겁니다. 애벌레한테. 애벌레가 이걸 파먹어요. 얘는 왜 여왕개미가 나와서 이러고 있지? 진짜 골 때리네. 침을 저렇게 꽂았죠. 그리고 이제 먹이를 갖고 들어가는데 이렇게 올려줍니다. 애벌레한테. 그리고 애벌레가 저걸 아그작아그작 갉아먹어요. 네, 그렇죠. 애벌레가 저렇게 입을 돌리죠. 이제 주위에 먹이가 있으면 이제 아그작아그작 먹습니다. 저렇게 먹네요. 먹는 거예요. 저런 식으로. 고개를 돌리다가 발견하면 먹습니다. 한번 더 확대를 해볼게요. 네, 이렇게 육아를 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찍을게요.